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더니.
리얼.
아 진짜 개빡치네 씨발. 왜 안 나온대 개새끼들아.
이 괜찮은데?
내가 볼 때 타라는 안에 있어.
어, 타라한테 박아.
<laughs>
와, 씨. 아, 우리 집 끝나고 갈게.
아 왜 절로 올라가는데.
어, 나 살려줘. 어, 타라, 아, 위에 있구나.
떨어져 씨발.
아, 저 뭐하냐?
오 씨발.
좀 뭔가 이상한데.
아 나도 엘리 때리게 해줘 씨발.
이렇게.
클리브 풀콘. 어, 뭐야, 나 죽었어. 왜 죽었지?
출혈 맞았겠지 뭐.
출혈 때문이구나.
하긴.
뭔가.
미친.
미친년 뭐야 저거?
어, 개꿀잼.
말 그대로 미친년.
나이스.
근데 적팀 좀 못함. 이글이랑 애 던지.
아
미조식하러 감. 아, 우미조식 좀 하자.
톤.
여기 저 바초 바로 앞에 있대.
이렇게 가서 봐줘야지. <clears throat> 이럴 때는 죽더라도 가주면 돼.
휴톤 개피.
예, 이글도 개피였는데. 이글 개피.
휴톤이 그렇게 고지능일 수가 있나?
아니, <laughs> 왜?
으아, 씨발. 일표도 무서웠어.
이번 때리는
쟤는 이번 깨는데 근데?
이건 막죠.
Look at me.
가세.
<laughs> 클립 터짐.
궁 조금 빨랐다.
나이스.
클리브 안전딜 넣지. 들어가지 말고. 어이구, 좆됐네.
이걸 미친년 개발광한다.
클리브 미친년도 개발감.
이거 해볼 수 있다.
와. 어?
잡았으면 됐어. 아!
나 죽었다. 클리브랑 시드니 간다.
도라이 도라이.
나이스. 저걸 들어오네. 클리브.
저거 다 죽어요 거기 있으면.
멍청한 녀석. 나도 멍청하게 죽었고.
씨발려나.
기웅.
아, 뒤에 이걸!
아니야.
어, 뭐야?
까마귀 좋았고요.
근데 이겼네?
뒤에 다 잡았다.
이거 잡기?
되겠나, 씨발년아.
안 돼.
어? 그럼 되겠나?
그 평타 놓고 잡기 넣어야 될 거예요, 아마. 리치의 평타.
씨발년아, 그러면 되겠나?
나이스.
아, 씨발.
1킷 주세요. 자, 어시 챙겨드리러 왔음.
그냥 장갑을 아예, 모자를 아예 안 가는 게 좋아.
아. 야, 이 새끼 기상창 써.
트루퍼요?
어허, 아니, 뻘떡 일어나네, 씨발. 뭐, 고추야?
나 왼쪽으로. 아, 그거 먹게? Trooper 먹게? 개웃기네, 씨발. 피터. 지뢰발부.
저거 먹는데?
해방이다.
아니 근데 여기서 우리 다 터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테러 가자.
가요, 가. 지금
아, 뭐 여기 한잔
테러 갈까?
3명 묶었음. 3명 묶었음.
때려가야 돼. 그냥 버프랑 싸워도 의미가 없어.
맞음, 맞음. 다 탱커임, 지금.
휴톤 떴음? 아 씨발 스페이스바.
이야, 힐킷이 나 살린다.
여기서 우리 까불고 있어야 돼.
집에 가야 되지 않니?
제발 까불어.
뒤에 클리브! 아, 씨발.
이거 그냥 이길 수 있음. 이기네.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일단 빼봐. 일단 빼봐. 일단 빼봐. <laughs>
어그로 끌고 이제 웨슬리 가면 돼.
아 씨팔! 아 좆됐다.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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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웨슬리.
근데 쟤네 기지에 있을 것 같은데 클리브가.
올 때까지 좀 기다려.
막에 막아야 돼, 이거 씨발. 갔다, 갔다, 집 갔다.
응, 됨? 응, 됨?
어이, 씨발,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여기 이글 소리 나는데?
궁 몇 초 남았어요?
다 있음. 근데 다른 사람 다 있을 것 같아.
아니, 두 명밖에 없음, 여기.
나는 쿨감 웨슬.
지금 두 명 들어가 있음.
나는 쿨감 웨슬리다.
잘가, 수고.
이게 쿨감 웨슬리.
팀킬 당했노.
<laughs>
안돼.
존나 웃기네.
나이스.
하지마.
아니, 폭탄을 위로 던지는데 그걸 쳐맞났네. 오! 괜찮다. 노린 거예요, 형?
당연하지.
휴턴이 저기도 던졌는데 거기 핵이 떨어지네.
피카 불면차 빠졌다.
뒤에 씨.
나이스.
힐러.
이게 지뢰지. 살려드렸.
와, 힐러가 와, 다 죽었어.
수라상 모드 뭐고?
I have 궁, I have 궁. 쟤네 왜 안 죽냐?
이 새끼 뭐야?
뭐야 이거.
우리 아무도 안 들어오네.
야, 콤보 봤어 방금? 어떻게 한 거냐?
아, 라이언도 공이네.
네. 아, 마치 새끼야.
되네.
야, 짭짤해. 트로파 반피.
어, 창문 깨진 소리 들었지? 저쪽 창문 깨졌다.
안 건드리지. 천천히 했을 때.
그 방향 어디 맞다.
이거 언제 사라져?
복도 창문일 수도 있고.
에이, 보였네. 뭐야, 저 어디가? 왜 저로 가?
아,
아, 가져야 되는데.
아니야? 와씨, 마틴. 최면. 하필 마틴이냐?
뭐고?
멍청이냐. 안돼, 내 우클릭 누르게 해줘. 우클릭 누르, 그렇지.
개꿀.
궁 채워야 돼. 필요 없다.
맞아.
아, 아,
드랙이 사람이야, 진짜.
없네.
마틴 잡으니까 왜 이렇게 기분 좋나, 씨발.
아, 왜, 아, 잡기 하고 바로 안 맞냐 저게.
알고 있어야 돼, 갑자기.
아이 씨발.
엄마 계속 아빠야 봤는데.
버릴게. 나이스.
손해 유발이지, 손해 유발.
이야.
그래도 이왕에 이거
아, 뭐.
아, 먹어. 아, 먹어라고 딱 하라 이거.
썬더클랩이었습니다만.
아예 왜 찌릿찌릿하지가 왜 내한테 온대?
아, 먹어라고.
찌릿찌릿하지리님.
홍중이 아, 먹어 하면 어떠니?
<laughs> 저 없어지고 나서 뭐고 한 거 아이가?
아니, 옆에 있잖아.
아, 없어지고 아, 먹어.
시차가 좀 있었다. 좀 소란이 있었다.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준비해야지.
맞다. 레게 전사는 이길 수 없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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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뭐야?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머리 뒤밀고 저 눈 떼는 거 봐라.
뭐야?
아.
저거 계속 날리고.
그러게.
저거 절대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오케이. 몇 있는데?
하나, 하나, 하나.
씨.
딸.
나이스. 나이스. 나온다, 아까 위험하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못 나간다.
아이고, 못 나간다. 또 뺏을 수 있을지도?
전마들 입도 뻥끗 못하게 보내버릴 수 있지만 참는다.
헛소리, 헛소리 하면.
아, 벨저 어디가 이거? 아이씨, 벨저 씨.
아이고,
야레곤.
그렇다.
승가.
개사기네.
야, 램 4만원 하네.
음. 뒤져버려. 라. 아니 왜 첫 잡냐고 저걸.
잡기병 걸리.
죽어라 샬럿. 핑. 죽어라 쓰레기.
<laughs> 죽어라, 쓰레기.
죽어라 쓰레기. 너를 죽이러.
여기 좀 짭짤하세요.
이거 중앙으로 해서 루이스 낙공 쓰게.
자라.
어 먹어야 돼.
난 피했고.
먹었다. 잡았다 클리브. 이런 건 짭짤하군요.
루이스.
토마스 궁도 낙공이 된다 이거야. 피어. 그쵸, 죽었네.
아씨. 루이스 진짜.
아이고.
뭐고 저거. <laughs>
오 뭐야?
아 씨발. 아 저거 보다가 씨발 시야 놓쳤다.
방금 탄내
왜, 뭐 봤는데?
졸라 아프네.
니가 했다 이가. <laughs> 니가 했다 이가.
형이 탄내 올라가는 거 공 쏴가지고
아 씨발.
와, 아이고야.
루이스 뭐야? 달팽이 크림인데? 루이스 달팽이 크림이야. 이렇게 말하면 달팽이 크림을 쓴 루이스한테 어쩔 수 없이 죽은 것처럼 보여. 사실 헛짓거리 하다 죽었어. <laughs>
빨려 들어갔던 거.
개무리했어.
네. 일이 미안하.
<laughs> 진짜 싸고 있네 씨발.
<laughs> 싸기 싫었는데 죽어버렸어.
오. 아씨 저게 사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올라오네.
오, 그게 닿네?
와우. 야, 완벽한 사거리 계산.
역시. 근본 그 자체지.
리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씨, 아깝다.
오, 피 채워라, 피 채워라. 아니야, 안 아까워.
아, 나의 자해란다.
야, 난 다행이라 보는데. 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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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빨리.
아, 안 맞노?
밑에 가라, 밑에 가라, 그냥 바로. 밑에 가라. 중앙으로 가라.
아, 아, 알겠. 아, 저희 뭐 정리됐다.
미쳤다.
나이스! <laughs>
아무거나 입어도 돼. 100% 오죠, 100%.
아, 이거.
까비. 내가 뱀그 못 맞춘 게 사네. 아싸.
이거 너무 빨라서 맞추기 힘들어.
에헤헤. 에헤헤. 아, 이걸 사네.
저 빼지 말고 그냥 깔식기를 하지.
<laughs>
그자이?
아이,
아야가.
죽었네. 빼고. 이야, 시드니가 저거. 개꿀인데. 아씨.
고생.
아, 안돼. 탱커가
Oh shit. 뭐 맛있는 거 먹네.
안돼. 마틴. 오, 죽었노. 안 죽었네. 와, 마틴. 마틴 방인가? 아, 방이구나. 아, 맨 처음부터 자신감이 존나 넘치더라니. 방이었구만.
그거 잡은 거 유자였네. 원래 한복 마틴들이 좀 잘 나는. 저 좀 국사 선생같이 조금 빡세. <laughs> 진짜 빅데이터다 이거. 한복 입은 팀이 한복 입으면 존나 애들 이상한 애 많다.
내가 저거 잡고 이러면 아마 집 가겠지. 자,
아.
너 선 넘은 것 같은데요?
음.
아싸. <laughs>
맞다. <laughs> 인간 언저리 소리 듣는 방법.
맞지.
나이스.
오, 마틴 뭔데?
뭐야?
뭔데?
아니,
아니, 뭐 전기 개좋노. 성능 좋은.
마틴 개쩔었다 방금. 평타 치고 갑자기 뒤에 갑자기 평타 치더만 시바 나와가지고 눈 써버렸다.
드랙 궁만 피하면 되겠다. 드랙 궁만 피하면 돼.
태우, 태우, 태우.
먹어.
이거 나가지 않아도 되겠지.
코른데 왜 개꿀이. 어,
<laughs>
와라.
알았다.
자세 참 빡세네.
화장실 가려고 하는데 안 보내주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빠져 빠져 빠져. 어, 저 죽었다. 뭐하네.
아니 개새끼.
자살했다. 아, 이제 자살했다.
피 안 주는 거구나. 제 겁니다.
으.
부르기야.
뭐야 뭐야 뭐야.
좋았다. 이니시 좋았다. 죽었다 레슬리. 레슬리, 에밀리.
앞에로 가야
에밀리 딴다, 에밀리 딴다.
되나? 처리되나? 나이스.
인정할 수밖에 없지.
없니?
너는
아니다.
기어3 활동.
기억 쓰면
아, 존내 아파.
아, 기어 3에다가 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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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세고.
오, 강구.
다 잡어, 다 잡어.
니리 다 죽겠는데 이거.
이거 스텔라 한 번만 써줘야 돼.
이거 한번.
아, 됐다. 나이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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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서 어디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아, 지렸다.
어디 가서 어디?
1900쓴.
아! 에밀리한테 죽었다.
아, 또 존나 안
에멜리아.
에멜.
이게
알았어.
에메.
핵. 야레곤.
쌉싸리아브.
스텔라 궁 때문에 바로 지원을 못 갔다.
걔한테 쟤네들 스펙이 다 빠졌어.
예.
<laughs> 야, 내 궁 쓰니까 원딜 생존기 다 빠졌어. 맞 세 개.
이제 빼.
<laughs>
뺄 수 있는 사람 빼.
아직 할만해 보이는데? 아닌가?
아,
아직 전지. 아, 빼라, 빼라, 빼라.
뺐다. 빼자.
아, 째라 째. 이제 째.
저건지 하나 있다.
이제는 째.
빼라, 빼라, 빼라.
이제는 우리가 째야 될 시간.
짜라, 짜라.
와, 근데 타워 두 개 괜찮다.
이거지.
오, 쉣. 이거 살릴 수 있나?
황설문. 된다, 이거. 아, 안 되네, 되네,
아,
아, 절대 안 돼.
되네.
황설문 빠진 자 절대 안 돼.
오, 2kill 먹어. 자꾸 중독. <laughs> 자꾸 중독.
모르겠다.
사석, 삭, 삭, 삭.
가만 있었는데 자꾸 뒤지 너.
깐지 데리고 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가? <laughs> 전지 트리플 실화가 씨발.
야, 니네 타워 터진다. 타워 터진다.
전지 트리플 킬. 정말 정말 짭짤하군.
왜 죽는지 모르겠다.
<laughs>
뭔데, 씨발.
오늘이 영혼.
너 일어나면 죽는다.
아, 잡기 쿨, 아이씨.
이거 따겠는데? 진짜? 아, 지금 TN이 땀 이거.
아이, 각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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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버티라 버티라 버티라.
아, 씨발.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내 날아간다 내 날아간다.
아, 간다.
간다 간다 비야 붕.
아야.
아 이게 안 잡히네.
아, 제가 받았네.
개새끼야.
막 시기야.
아 일로다. 아 안되겠다.
야, 아무나 스텔라 어그로 끌어.
오케이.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아무나 스텔라 어그로 끌어.
아, 히카 나왔, 히카 나왔어, 히카 나왔어, 히카 나왔어.
근데 안 가네.
히카 나왔다니까?
아니, 다 같이 가서 궁 쓰면은 저거 잡는데.
애들 활동한데.
저 피가 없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뭔 소리야 너.
저 방금
시야, 시야, 시야.
엄마?
니 지금 광전사다 지금.
근데 맞으세요. 오케이. 이거
아, 뭐.
이거 빨리 이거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TP.
아,
스텔라 따고 들어가면 되겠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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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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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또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가 선봉에 서겠다. 우!
알바.
미하브.
바이바이, 바이바이.
HQ, HQ, HQ.
<laughs>
<laughs>
뭔데 저왜 죽었는데?
뭐고?
<laughs>
뭐고?
그쪽이 아니란다.
배달 오노.
파스코라
쿠팡맨 존노.
쿠팡맨 리얼.
킬팡맨.